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, 그 다음에 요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하면은 요 공식이거든. L은 R 곱하기 세타. 이 부채꼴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R제곱 세타 이렇게 2분의 1 RL 요거까지. 요거 외워야 돼. 부채꼴에서 중심각의 크기랑 호의 길이랑 정비례한다고 했잖아. 그러면 세타 대 2파이는 L 대 어떻게 돼? 그럼 2파이 R. 이렇게. 비례식 되죠, 이거? 세타 대 한 바퀴 2파이는 L 대 원둘레 이렇게 돼버리잖아. 이렇게 곱했는 거랑 이렇게 곱했는 거랑 똑같으니까 L 나오지? 이거 여기 통째로 약분되니까 L은 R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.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랑 넓이랑 또 정비례 하잖아. 그럼 세타 대 한 바퀴가 2파이잖아. 360도. 세타 대 2파이는 S 대 어떻게 되죠? 원넓이 파이 R 제곱이지. 파이 R 제곱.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곱했는 거랑 이렇게 곱했는 거 똑같으니까 S는 약분되고 S는 파이 약분되고 2분의 1 R제곱 세타가 돼버리네요. 이렇게.